안녕하세요. 노마에티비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중구 남산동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자동차 골목. 하, 진짜 아직도 우리 서울 보쌈, 야, 아직도 있네. 아파트 다 들어서 바뀌었는데, 여기 저희 구독자님 단골집이라고 남남포차인데 저 골목 안에 있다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오신 포차가 또 하나 있는데, 제가 또 포차 못 참죠. 우선 구독자님 비파전 막걸리 단골집이라 해서 왔습니다. 옛날 통관도 있고요. 메뉴가 엄청나게 많네요. 어쨌든 오늘, 오늘 이 집에 가서 한번 포차를 한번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 또 이런 집이 있었는데 우리 구독자님 역시 만세다. 찜닭이 만 육천 원 하는 데는 상하, 상하 마을 이후로 처음이네.
반마리, 반마리.
아, 반마리든 한 마리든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앉아보세요. 소리 질러. 근데 중요한 거는 포인트는 오월 달에 조금 오른답니다. 뭐 그래봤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인데 그래도 쌉니다. 제가 봤을 때는. 와, 요런 분위기고요. 안쪽에 있다 들어오시면 또 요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우리 구독자님 십 년 이상 단골 된 집, 와, 이런 집 여러분 좀 저한테 제보 좀 해주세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자 기본 목소리 나와도 되죠?
네,
우리 비파전 막걸리님 소개해 주신 거고, 오늘 기본 천에 없다 하는데도 뭐 기본 네 개 나오네요. 되겠지 뭐. 와, 오늘 저도 마이크도 없고 왔는데 하필 또 저희 구독자님이 최애하는 집을 소개해서 받았네요. 만 육천 원 비주얼이고요. 요거는 안 올린다 하셨고, 김치전 육천 원인데 요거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가격 착하고요. 하, 사장님 친절하시고, 비땡땡 막걸리님 소개 감사드리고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남남포차. 우리 비파전 땡땡님 감사드리고요. 와, 찜닭 괜찮은데 비주얼? 만 육천 원에 어, 순살 아니고요. 뼈에 반, 반.
반마리.
반이고 간장 양념 아니고 대구식으로 빨간 양념이고요. 뭐 제가 좋아하는 당면이 일단 좀 많습니다. 저는, 저는 일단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감자하고 양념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자만 먹어봐도 알거든요.
와, 앞에 추천해 주신 분이 노마이님 이거죠? 유튜브에 일도 없는 집. 와, 사과마을 이후 처음이네요. 제가 이렇게 닭도리탕 찜닭을 맛있게 먹는 거는. 와우! 아니, 맛있다 맛없다 이렇게 하기 전에 간이 딱 맞네. 간장과 이 고춧가루와 고추장의 조화가 조합이 딱 맞습니다. 여기는 닭은 제가 먹지 않겠습니다. 와, 우리 매니저님이 계속 뜯으라 하는데 이거죠. 이거 좀 이따 뜯고요. 우리 비파전님이 좋아하시는 비, 파전도 아니고 이 김치전 한번 오세요. 감독님. 육천 원인데 여러분들 다음 달이면 칠천 원 될 수도 있고 팔천 원 될 수도 있지만 후 슬퍼. 팔천 원까지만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이 집 안주는 거의 만 원 미만. 음. 김치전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 밀가루보다 김치 맛이 많이 나네. 진짜 밀가루가 많아 보이는데 김치 자체가 너무 새콤하니까 밀가루 맛이 많이 나면 김치는 싫거든요. 근데 김치 맛이 많이 나는 굉장히 시큼한 맛이었다. 마지막으로 이 집은 제가 장담하는데 아마 이 차 촬영을 와야 될 것 같아요. 안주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뜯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기 세 마리가 두 마리 됐다 하네. 자, 스팸 후라이 팔천 원인데 다음 달 또 만 원이랍니다. 죄송합니다.